장제원이 아버지 무덤가 가서 펑펑 울면서 한마디 합니다. 보고 싶은 아버지, 이제 잠시 멈추려 합니다. 잠시라고 표현을 쓰네요. 아무리 칠흑 같은 어둠이 저를 감쌀지라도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예비하고 아버지의 신앙을 저도 믿습니다. 아버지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 이런 이제 울면서 하소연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윤석열이한테 잘렸습니다. 팽당했죠. 출마 못하게 이제 압박이 들어오는 거예요. 압박이. 자, 장제원 의원에게 동서대 총섭체 대표 부부 쪼개기 후원 의혹 이런 기사를 흘리면서 압박을 해두는 겁니다. 너 내 말 안 들으면 수사해서 너 깜빡하게 하겠다. 네 인생 완전히 끝장나게 하겠다. 네 인생 전체를 탈탈 털겠다. 이거죠. 윤석열 한동훈식 협박 정치가 이제 통하는 거예요. 하다 하다 안 하니까 돼지국밥집에 불러서 협박한 겁니다. 윤석열이 그 지난주에 먹방을 했었잖아요. 재벌 총수들, 6대 그룹 총수들 다 데리고 와서 부산 그 깡통시장을 방문해서 먹방을 하고 나서 2차로 돼지국밥집을 찾았는데 거기에서 만난 의원이 장제원 의원이죠. 거기 만나서 마지막으로 이제 협박을 한 거죠. 일종의. 그래서 불출마 선언을 한 겁니다. 장제원이. 항복 선언. 이제 멈추려 합니다. 항복 선언입니다. 완전히. 내년 총선 불출마 시사. 윤석열의 정치가 이런 거예요. 본인 대통령 당선의 1등 공신이 이준석과 장제원이었어요. 자, 장제원 의원이 자신의 누나 부부를 통해서 안철수 부부와 윤석열 부부를 소개를 해줬잖아요. 대통령 선거 그 당시에. 그래서 근소한 차이로 당선되는 1등 공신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윤석열은 장제원을 칠 수밖에 없었나요? 이 동영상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왜 그런지. 얼마나 윤석열이 잔혹한 이 성격이.
최모 씨 사건, 300억 잔고증명 위조, 30억 당자수표 부도 사건. 이거 아십니까? 굉장히 지금 이 검찰 주변이나 언론에서 화제가 상당히 된 사건입니다. 그리고 언론에서 뭐 질문도 한 걸로 알고 일부 뭐 답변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내용을 좀 아십니까?
전혀 모릅니다.
예? 전혀 모르세요?
네.
피해자 9분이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장모로부터 사기를 당해서 30억을 띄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이렇게 은폐되고 있고 그 장모의 대리인이 지금 구속돼서 징역 2년 6개월 받아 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사기를 한 주범인 장모는 거리를 활보하고 있다. 이것은 윤석열 지검장이 배후에 있다라는 하소연을 하세요. 그리고 가지고 온 증거를 보면 상당히 설득력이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만약 이거를 잘 풀고 가셔야 돼요. 이걸 잘 해명하셔야 제가 볼 때는 이 검찰 주변에서 이런 문제가 없어진다. 그리고 적폐 수사를 주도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님이 그 300억대 위조 잔고 증명서를 부인의 지금 윤석열 지검장 아내의 친구 김모 씨 신용금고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공모를 해가지고 잔고 증명서를 가지고 대리인인 안소연, 지금 이 안소연은 구속돼 있습니다. 사기 사건으로. 이 안소연 대리인을 시켜서 피해자 3명 임모 씨 등 3명에게 30억의 당좌수표를 끊어줬는데 이것이 현재 부도가 나서 돈을 못 받고 있다. 저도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사건인데 그 다음에 당좌수표입니다. 이게 그 장모님의 당좌수표예요. 당좌수표인데 도장이 여러 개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이거를 은행에 넣지 마라. 지급기를 연장해달라 그러면서 계속 이걸 도장을 찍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국감장에서 이런 말씀하시는 게
장제원이 아주 시원하게 잘 까죠. 저렇게 시원하게 폭로를 해버리니까 윤석열이 마음속에 앙심을 갖고 있었던 거죠. 1등 공신이 맞긴 맞지만은 장제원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겠죠. 내가 그래도 대통령 당선에 1등 공신인데 나까지 그러냐라고 생각하고 있었겠지만 윤석열은 속으로는 마음이 쿵하고 있었던 거죠. 내 장모일까? 내 와이프일까? 이거죠. 사실. 그런데 이 잔고증명은 김건희하고도 아주 관계가 많아요. 잔고증명을 한 사람이 코바나 컨텐츠 감사 출신의 김혜승 씨라고 하는 사람, 서울대학교 최고위 과정의 동기고, 해당 상호신용금고 짜고서 직원과 짜고 했는데 그 직원, 상호신용금고의 직원이 김건희의 친구고, 그 당시 활동비로 써가고 1,500만 원을 송금한 사람도 김건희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김건희가 이 잔고 위조 증명 사건과 무관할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진짜 열받는 거죠. 장모와도 관련이 있고 더군다나 부인과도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윤석열이 넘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한번 찍히면 끝까지 찍히는 거죠. 윤석열의 특징이 그래요. 본인한테 충성하는 사람, 납작엎드려서 충성하는 사람은 본인이 큰 형님처럼 아주 케어하고 잘합니다. 잘하는데 눈밖 한번 눈밖에 나면 그건 무슨 수를 동원해서라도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냥 쳐냅니다. 쳐내고 계속 공격하는 거죠. 이준석이 공격하는 거 보세요. 그 다음에 뭐 안철수 공격해서 내 자르는 거 보세요. 정말로 무자비하잖아요. 나경원 의원도 그러죠. 이번에 이제 김기현 의원도 또 자르려고, 김기현 대표도 자르려고 지금 간보고 있어요. 간보고 있고, 장제원 쳐내고 다음에는 이제 권성동도 마찬가지죠. 거기도 쳐낼 겁니다. 그런 식이죠. 다 쳐내고 거기에 자신이 신뢰하는 특수부 검사들을 심겠다. 대통령실에 함께했던 본인의 측근들을 심겠다. 그런 심산입니다. 아무도 못 믿겠다는 거죠. 본인이 박근혜 탄핵 사건의 그 특검 팀장을 직접 해봤잖아요. 본인이 수사를 직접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국회의원들을 못 믿는 거죠. 자신의 측근만 믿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이 술만 먹고 멍청한 것 같기는 하지만은 본인의 이익과 관련된 거, 본인의 처와 장모 같이 이제 범죄 혐의 공동체인데 그들의 이익과 관련된 부분에 관해서는 아주 예민하고 본인의 조금이라도 불이익하거나 본인의 수사와 관련되는 부분들, 본인의 거취와 관련되는 부분들에 관련해서는 아주 예민하게 반응하고 끝까지 본인의 이익을 찾아먹는 그런 스타일을 지금까지 보여왔단 말이에요. 또 이 거짓말이 아주 능합니다. 아주 그냥 밥 먹듯이 보니까 거짓말을 잘해요. 지금까지 본인이 했던 거 거짓말들 엄청 많잖아요. 내 장모가 10원 한 장 남에게 손해 본 거 없고 50억 이상 손해 봤다라는 거짓말들.
또 골프 치고 밥 먹고 술 먹고 하는 거, 이 거짓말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또 본인이 불리할 때는 납작 엎드려서 또 기만전술까지 펼칩니다. 조국 장관과 본인 검찰총장 할 때 같이 동반 사퇴하자라는 그런 뭐 제안도 납작 엎드려 일종의 기만전술이죠. 조국 전 장관이 사퇴하니까 본인은 그대로 총장이 그냥 남아 있었죠. 그런 것들을 비롯해서 이 권모술수에 상당히 능하다. 술만 먹고 하는 그런 단순 바보 같기도 하지만은 때론 그런 거짓말과 기만전술에 능하다는 거예요. 아주. 게다가 잔혹하고 무자비하기까지 하니까 얼마나 최악입니까? 최악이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불쌍한 거예요. 이런 대통령을 뽑아서 섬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불쌍한 거잖아요. 정말로 대통령 선거 잘해야 돼요. 아무나 뽑으면 안 됩니다. 나와 관련 없는 게 아니고 가장 내 생활에, 내 민생에, 내 경제에 가장 관련이 있는 것이 대통령이에요. 전에는 대통령들이 그나마 다 괜찮았잖아요. 어느 정도는. 하기 때문에 우리가 대통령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과하고 지냈었는데 이제 이런 정말로 형편없는 대통령을 뽑아보니까 알겠는 거예요. 괜찮은 대통령들이 있을 때는 몰랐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이 되니까 그 대통령이라는 존재가 커져 보이는 거예요. 잘 뽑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죠. 본 동영상을 널리 널리 많이 공유해 주시고 많이 알려주세요. 그러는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좀 더 많은 국민들이 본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고 진실에 접근할 수가 있답니다. 자, 고맙습니다.